2월 29일 말씀의 실재. 당신의 죄의 본성에 대한 하나님의 의. 로마서 6장 14절 죄가 너희를 주장하지 못하리니. 오늘의 본문 구절은 죄가 당신을 지배하지 못할 것이라고 말합니다. 이는 거듭난 사람은 남녀노소 모두 죄로부터 자유롭게 다시 태어났기 때문입니다. 앞 구절에서 사도 바울은 우리의 의와 구원과 하나님께 받은 은혜가 어떻게 우리에게 왔는지 설명하며 생각을 일깨우는 질문을 합니다. 죄에 대하여 죽은 우리가 어찌 그 가운데 더 살리요? 바울은 자신과 다른 사도들에 대해서만 말한 것이 아니라 우리 모두에게 말한 것입니다. 우리는 죄에 대하여 죽었습니다. 이는 죄가 당신에게 아무런 힘도 쓸 수 없다는 뜻입니다. 죄의 본성이 의의 본성으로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죄의 본성이 의의 본성으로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고린도전서 15장 56절은 죄의 권능은 율법이며 죄가 무엇인지 알리는 율법이 예수님에 의해 폐해졌음을 알려줍니다. 에베소서 2장 14, 15절은 말합니다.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허시고 법조문으로 된 계명의 율법을 폐하셨으니. 주 예수님은 우리에게 죄와 사망과 무덤을 이기는 승리를 주셨습니다. 우리가 의롭게 만들어졌을 뿐 아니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되었습니다. 이 계시로 당신 자신을 바라보십시오. 이와 반대로 거듭나지 않은 사람은 본질상 죄인이며 죄 아래서 붙잡혀 있습니다. 그는 죄를 짓고 싶지 않아도 죄를 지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가 죄의 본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당신은 그렇지 않습니다. 당신은 본질적으로 의롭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만드셨습니다. 당신의 의는 하나님으로부터 온 선물이며 그 의는 당신으로 하여금 바른 일을 하고 의롭게 살 수 있는 능력을 줍니다. 의에 대한 정의를 상기해 보십시오. 의는 하나님 임재 앞에 어떤 정죄감이나 죄책감, 수치감 없이 설 수 있는 위치와 상태를 말합니다. 그 의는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또 의롭게 살 수 있는 능력이 바로 의입니다. 의의 본질을 기억하십시오. 의는 본성입니다. 의는 본질입니다. 의는 은혜의 선물입니다. 우리는 의인으로 새롭게 태어난 것입니다.
계속해서 보겠습니다. 인간의 완벽함에 도달하고자 애쓰는 노력으로 당신 스스로를 의롭게 할 수 있는 방법은 없습니다. 또한 마찬가지로 하나님 앞에서 당신을 덜 의롭게 만드는 방법은 없습니다. 당신은 예수님께서 의로우신 것만큼 의롭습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의 죄의 본성을 그분의 의로 대체하셨기 때문입니다. 아멘. 참고 성경입니다. 로마서 6장 11절 14절은 우리가 어떤 존재가 되었고 우리가 어떻게 죄를 주관할 수밖에 없는지 알려줍니다. 11절부터 읽겠습니다. 이와 같이 너희도 너희 자신을 정녕 죄에게는 죽은 자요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는 산 자로 여기라. 그러므로 너희는 죄가 너희 죽을 몸 안에서 군림하지 못하게 하여 몸의 정욕 가운데 죄에게 순종하지 말고 또 너희 지체를 불의의 병기로 죄에게 내어주지 말고 다만 너희 자신을 죽은 자들로부터 살아난 자처럼 하나님께 드리며 너희 지체를 의의 병기로 하나님께 드리라. 죄가 너희를 주관하지 못하리니 이는 너희가 율법 아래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 있기 때문이라. 아멘. 이 말씀을 간략하게 요약하면 우리는 죄를 다스리는 자로 다시 태어났다고 말합니다. 율법 아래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 있습니다. 합법적으로 법적으로 우리는 죄를 다스릴 수 있습니다. 그런데 단 한 가지, 우리가 죄에게 우리 자신을 내어주고 죄에게 양보하고 죄가 일할 수 있도록 허용한다면 또한 죄가 살아날 수 있습니다. 그 선택은 우리 각 사람에게 달려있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정확하게 복음을 알면 죄를 다스리고 의 안에서 살아갑니다. 같이 고백합니다. 나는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아 의롭게 되었습니다. 나는 죄로부터 자유합니다. 그리스도께서 나에게 새 생명을 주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나의 죄의 본성을 그분의 의로 바꾸셨습니다. 이제 나는 하나님께 살아있으며 의 안에서 살고 있습니다. 나는 깨끗게 되었습니다. 나는 거룩해졌습니다. 나는 주 예수의 이름과 우리 하나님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심을 얻었습니다. 아멘. 한 번 더 고백합니다. 나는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아 의롭게 되었습니다. 나는 죄로부터 자유합니다. 그리스도께서 나에게 새 생명을 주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나의 죄의 본성을 그분의 의로 바꾸셨습니다. 이제 나는 하나님께 살아있으며 의 안에서 살고 있습니다. 나는 깨끗게 되었습니다. 나는 거룩해졌습니다. 나는 주 예수의 이름과 우리 하나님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심을 얻었습니다. 아멘. 치유 고백기도.
이르시되 너희가 너희 하나님 나 여호와의 말을 들어 순종하고 내가 보기에 의를 행하며 내 계명에 귀를 기울이며 내 모든 규례를 지키면 그리스도 안에서 이미 성취된 일입니다. 내가 애굽 사람에게 내린 모든 질병 중 하나도 너희에게 내리지 아니하리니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라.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기록된 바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 있는 자라 하였음이라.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그의 거룩한 이름을 송축하라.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며 그의 모든 은택을 잊지 말지어다. 그가 내 모든 죄악을 사하시며 내 모든 병을 고치시며 내 생명을 파멸에서 속량하시고 인자와 긍휼로 관을 씌우시며 좋은 것으로 내 소원을 만족하게 하사 내 청춘을 독수리같이 새롭게 하시는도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하나님이 나사렛 예수에게 성령과 능력을 기름 붓듯 하셨음에 그가 두루 다니시며 선한 일을 행하시고 마귀에게 눌린 모든 사람을 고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함께 하셨음이라. 이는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에 우리의 연약한 것을 친히 담당하시고 병을 짊어지셨도다 함을 이루려 하심이더라. 친히 나무에 달려 그 몸으로 우리 죄를 담당하셨으니 이는 우리로 죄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하여 살게 하려 하심이라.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는 나음을 얻었나니. 주님, 나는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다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사시는 동안 두루 다니시며 말씀을 가르치시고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파하시며 많은 사람들에게 있던 질병을 고치셨습니다. 나는 예수님께서 지금도 동일하심을 믿기 때문에 내가 아플 때 예수님께서 나를 고치기를 원하신다는 것을 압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나의 생명이며 그 말씀은 내 육체의 치유를 가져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나의 생명이며 그 말씀은 내 육체의 치유를 가져옵니다. 말씀 안에 치유의 능력이 있음을 감사합니다. 아버지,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눈에서 떼지 않을 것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내 심령 깊은 곳에 심고 지키겠습니다. 아버지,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눈에서 떼지 않을 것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내 심령 깊은 곳에 심고 지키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채찍에 맞으심으로 내가 나은 것을 감사드립니다. 나는 보이는 것으로 살지 않고 믿음으로 행합니다. 나는 질병으로 인한 모든 증상을 예수 이름으로 거절합니다. 주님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주님을 사랑합니다. 나를 치유하심에 감사드리며 나의 건강을 지켜주심을 감사합니다. 나는 내 몸에 있는 질병이나 통증을 거절합니다. 그것들은 더 이상 내 몸에 머무를 수 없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생명과 능력으로 충만합니다. 나는 하나님이 주시는 신유로 말미암아 건강하게 오래 삽니다. 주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예수님은 나를 모든 질병의 저주로부터 해방하셨습니다. 나는 주님의 말씀으로 내 몸의 모든 증상들을 내어 쫓습니다. 내 몸과 영과 혼 안에는 영생이 흐르고 있습니다. 내 몸과 영과 혼 안에는 영생이 흐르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어떤 질병도 그 영생 안에 존재할 수 없음을 선포합니다. 내 몸의 약한 부분은 회복되기 시작합니다. 예수님은 채찍에 맞으셨고 나는 그것을 믿음으로 치유받습니다. 예수님은 채찍에 맞으셨고 나는 그것을 믿음으로 치유받습니다.